12장 이렇게 보면 거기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이렇게 하라 하는 말씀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여기 구절을 보니까 사랑엔 거짓이 없나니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사랑을 예수님을 통하여서 십자가 져주시고 우리의 억지창생의 죄를 사해 주신 그 사랑 안에 우리를 세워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이 사랑은 거짓이 없다고 말씀했으니까 우리가 이 거짓이 없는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섰으면 우리도 이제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 우리 인생은 다 거짓말쟁이라는 것을 하나님 먼저 아셨고 그 가운데서 우리를 불러서 사랑으로 역사하는 믿음을 우리에게 주시고 그 믿음을 가지고 서게 했습니다. 사랑 사랑하면서 자기를 사랑하는 사랑 안에 들어가지 말고 진리를 순종하면 거짓이 없는 믿음이 난다고 말씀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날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받았고 또 알았고 전하기도 하고 우리가 왔습니다. 이제는 이런 내가 부족하니까 못합니다 하는 그런 약한 마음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해 주신 그 사랑을 감사하고 찬송하면서 우리가 마음껏 전파할 수 있는 그런 정말로 사랑을 입은 자들로서의 세움을 입어야지만 되겠습니다. 우리가 어떤 사람을 만났을 때 먹을 것도 풍성하고 세상에 사는 것도 부족함이 없이 사는데도 만날 징징거린다면 그건 누가 그 사람하고 가까이 하겠습니까? 우리가 이런 것을 이제 우리가 돌이켜봐야지만 되는 겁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날까지 우리가 수없이 부족하다고 하나님 앞에 아뢰었고 약하다고 아랬습니다. 근데 사실상 하나님 우리 약하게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우리가 이 조용해 이 하나님의 그 정말 즐거운 사랑, 하나님이 기쁨을 주시는 이 사랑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야지만 되겠습니다. 그렇게 할 때 많은 사람을 만나면 나도 그 사람에게 기쁨을 나눠줄 수가 있고 또 그러므로 그 사람에게서 오는 것이 또 사랑으로 돌아오게 되는 것인데 이 거짓이 없는 사랑을 하나님 우리에게 주셨으니까 이제 이런 사랑을 우리가 덧입어서도 우리가 덧입은 줄 모르고 살았는데 이제는 그걸 나타내는 자리에 들어가야지만 됩니다.
그런 자리에 나타내는 자리에 들어갈 때 나의 옛 모습이나 지금 현재 나의 연약함이나 이런 거 말하지 마세요. 말하지 말고 하나님이 이 말씀이 제단에다가 이 마지막 때에 어딜 가서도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을 수 없고 사랑을 받을 수 없는 그런 가운데는 우리에게 이 사랑을 충만히 부어줬어요. 그래서 하나님 거짓 수 없는 사랑을 주었다고 말씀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런 가운데서 우리가 하나님 주신 이 사랑을 가지고 서로 우애하고, 우애하는 것은 내가 서로 사랑할 때 서로 사랑이 오는 것이고 존경하면 서로 존경이 오는 것인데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 사랑 우리가 입었잖아요. 하나님 내가 이 말씀이 옳다고 하니까 하나님 나에게 말씀이 입혀줬습니다. 우리에게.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는 난 부족하니까 못합니다. 이런 어리석은 자리에 들어가지 말고 그것을 이제 벗어나서 다 벗어버리고 하나님이 기쁘고 즐겁고 감사하는 생활을 하라고 주셨으니까 우리가 이 사랑을 가지고 열심을 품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고 나간다면 어떤 사람이 와도 어떤 바람이 불어도 넘어지지 않을 것이고 그 모든 것들을 무너뜨릴 수가 없다는 것을 우리가 마음에 다시 한번 다짐하고 깊이 서야지만 되겠습니다. 우리의 생활을 돌아보면 나는 부족해요. 연약한 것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clears throat> 하나님의 <clears throat> 천지를 사랑해 주시고 천지를 만물을 지으시고 하나님이 그 사랑을 우리에게 입혀줬으니까 이제 사랑으로 역사하는 믿음을 가지고 서야지만 되는 거예요. 내가 이 믿음을 가지고 쓸 때 하나님 우리의 허물도 아시고 부족한 것도 아셨으니까 그걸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고 하늘나라를 내가 너에게 주었고 너희가 하늘나라를 바라보고 나가고 이 진리의 말씀을 너희에게 주었으니까 예수님이 오셔서 다 보여주셨고 예수님이 십자가 지셨고 예수님이 그 모든 것을 다 당하고 나가시면서 우리에게 줬으니까 그 길은 영원한 길이고 기쁨의 길이고 소망의 길입니다. 우리가 이제 이런 자리로 이런 어리석고 부족한 자리 다 벗어버리는 훌쩍 벗어버리고 감사하고 찬양하고 이런 자리에 우리가 들어가야지만 됩니다. 우리가 이날까지 오면서 하나님 앞에 죄인이라고 하면서 날마다 날마다 어리석은 자리에 있었는데 이제 이거 벗어버리는 것은 내가 이 자리까지 들어오기까지 있었던 시간과 그런 모든 것이 있던 것처럼 그 좀 시간이 좀 걸릴 겁니다. 그러나 감사하면 기쁨이 오고 찬양하면 하나님 우리에게 소망 주신다고 했잖아요. 주셨잖아요. 또 우리가 어려운 일이 있고 기쁜 일이 있을 때 찬양해 보세요. 그 찬양이 얼마나 기쁘고 즐거운가. 이제 우리가 이렇게 바꿔줘야지만 되겠습니다.
이렇게 바꿔줘야지만 고통당하고 돌아온 사람이나 혹시나 이런 사람이 올 때 그 내가 하나님 앞에 사는 그 모습을 보여줌으로써 그 사람들이 내가 말하지 않아도 그거 보고 따라와서 아, 저 사람에게는 기쁨이 있어, 저 사람에게는 소망이 있어, 이것을 볼 거 아닙니까? 우리의 말씀의 제단이라고 이야기하면서 이제 그런 자리에서 벗어나야지만 되겠습니다. 벗어납시다. 그런 자리를 벗어나고 내가 하나님이 나 같은 것을 사랑해 주신 것을 그 사랑을 생각하면 너무너무 감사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가 보답하는 양으로 서는 것은 내가 이런 것을 벗어버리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고 감사하고 하는 생활을 하면 하나님 기뻐하시는 거잖아요. 자식이 부모가 재산을 많이 물려줬는데도 자꾸만 그 부모한테 달라고 징징거리고 나는 부족하다 하면 알면서도 안 주는 거 아닙니까? 우리 인생살이 가운데서 우리가 그러는데 자식들 가운데서도 좀 부족하고 연약한 것 같아도 날마다 웃고 이러면서 그 부모의 마음을 기쁘게 한다면 그 자녀에게 사랑이 더 가는 것처럼 우리가 이 여전대 헌신 예배를 들으면서 우리가 이렇게 바꿔줘야지만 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이날까지 이 말씀 주신 것을 우리가, 그러나 우리 육체는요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점점 쇠폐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고린도 후서에 가서 보면 내 육체는 날마다 후패하지만 내 속사람은 날마다 강건하다고 말씀했습니다. 하나님 우리 이런 말씀 다 주셨는데 맨날 징징거리고 앉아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는 연약하고 나는 뭐 어쩌고 한다면 아니 되잖아요. 바꿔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한 사람이 바꾸면 두 사람이 바꿔지는 거예요. 두 사람이 바꿔지면 그 다음에 전체가 바꿔지는 겁니다. 근데 저도 보니까 이것을 알고 하려고 하는데도 습관적으로 나옵니다. 근데 이 습관이 얼마 정도는 가겠지만 우리가 이렇게 산다면 하나님 우리에게 얼마든지 사랑으로 입혀줄 것이며 하나님이 사랑으로 역사하는 믿음을 우리에게 주셨다고 하는데 내가 역사하는 믿음을 가지고 살면서 하나님 나 부족해요만 하고 앉았으면 그래? 어머 그런 사람한테 어떻게 일을 시키겠습니까? 이제는 벗어나서 하나님 앞에 용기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이런 자리에 서게 되면 하나님이 얼마든지 우리를 사랑을 덧입혀주고 더 주신다고, 더로 더 준다고 하셨잖아요.
아멘.
그런 말씀의 가운데 우리가 서야지만 되겠습니다. 아, 저도 툭하면 울었어요. 툭하면 울고 했는데 이제 그게 아니고 그 사람들 보기에 아, 저 사람이 왜 우는가, 아, 나 감사해서 운다고 그런 거짓말 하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감사하면 기쁨이 나오는 거예요. 우리가 이전에 나를 구해주신 그 사랑에 감사해서 울었던 것은 지나간 때가 족하고 이제 내가 감사하면 기쁨이 나와야 되는데 감사하는데 왜 눈물이 나옵니까?
이런 거 우리가 하나하나 고치고 나가는 그런 우리 여전대 회원들이 다 되셔야지만 되겠고, 나라를 변화시킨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 사람들이 무엇을 야곱 같은 사람은 쫓겨다니면서도 나라를 변화시켰어요. 우리가 이런 성경을 우리가 많이 알았으니까 이제는 그런 자리에 들어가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이제 이런 것을 바꾸는 자리에 우리가 들어가는 그런 열심 있는 사람들을 가지고 우리가 서야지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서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라고 했는데, 게으른 자는요, 아주 저 손에 저 잠언을 보니까요, 먹을 것이 있는데도 그 손을 들기 그 싫어가지고 안 먹는다 하더라고요. 이제 우리 이런 자리에 들어가지 말고, 하나님이 내가 부지런하고 내가 연약한 것도 아시고 여기까지 인도해 주셨는데, 이제는 하나님을 우리가 내 스스로가 내가 자꾸 약하다고 생각하니까 하나님은 정말 약한 하나님밖에 안 됐다는 걸 우리가 깨달아야지만 되는 거예요. 이제 그렇게 하지 말고 정말로 내가 부족해도 소망 중에 인내하라고 했는데, 그래서 죽음에도 자유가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내가 이 땅을 떠나도 하나님 우리에게 영원한 나라 예비되어 놓았잖아요. 그런 것을 우리가 하나하나 기억하고 생각하면서 내가 이런 것을 이 마음을 가지고 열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감사한다면 하나님 그 사랑 나에게 자손 만대까지 덧입혀 달라고 했던 그 기도가 이루어질 거 아닙니까? 그런 자리에 우리가 들어가야지만 되겠습니다. 부지런하라고 했습니다. 부지런하라는 것은요, 남보다 일찍 일어나는 것 부지런한 것이지만, 내가 부지런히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나오면 모든 환경도 다 바꿔주신다고 그러는 겁니다. 이런 자리에 우리가 들어가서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면 하나님 앞에 우리가 행는 일 모두 고린도전서에 보니까 하나님 앞에 주의 이름으로 행하고서 하나도 헛된 것이 없다고 했잖아요. 우리가 이날까지 오면서 우리의 행했던 모든 거에 하나님이 하나도 안 들어주신 거 없어요. 우리가 내가 알지 못해 구하지 못하는 것도 다 들어주셨어요. 다 들어주셨습니다. 이런 가운데서 우리가 소망 중에 즐거워하라고 했습니다. 앞으로 환난이 오고 이런 가운데 했지만 온다고 하셨지만 창세 이후로 이런 환난이 없을 것이라는 말씀을 많이 배웠지만 이 말씀을 따라서 이렇게 나가는 자들은 그때가 다 보호해 주신다 했잖아요. 하나님이 보호해 주시고 말씀을 받아서 나가는 사람을 보호해 주시고 인내해 주시고 구해 주신다고 약속해 주셨는데 그때를 바라보고 우리가 지금부터 연습하고 나오고, 그래서 예수님 하신 말씀이 오른밤 때리면 왼밤 때려드리라고 했는데 화가 나고 자꾸 내가 부족하다고 생각하면 못 이기는 거잖아요. 그런 자리에 들어가지 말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소망 중에 즐거워하고, 땅의 소망을 가지니까 자꾸 내가 부족하다 하는 거예요. 땅에서 내가 뭔가 좀 잘 살리려고, 그래서 내가 예수를 믿으니까 모든 사람 앞에 내가 이렇게 해야지 하는 그런 마음이 우리 속에는 어딘가에 들어있기 때문에 그런 소망에서 이제 벗어나서 위에서 이제 소망을 우리에게 이제 거짓이 없는 믿음에다가 하나님께서 우리가 산 소망을 주셨다 했잖아요.
우리에게는 하나님 말씀을 주신 말씀을 받은 자들에게는 산 소망을 우리에게 주신 것이 그 예수님이 죽었다고 3일 만에 부활하셨잖아요. 그 다 보여줬습니다. 우리가 이거 모르는 거 아니거든요. 이제 이런 거 하나하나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가 그 가운데 들어가기 위해 하는 이런 열심을 가지고 우리가 이런 가운데 들어가려고 힘쓰고 있으면 하나님 내가 사랑한다고 하나님 나 사랑할 수 있게 되면 사랑을 주시는 거고, 근데 내가 아직까지 나는 연약합니다 자꾸 한다고 연약한 자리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암만 이렇게 세워도 그런 자리에 들어가지 말고 용기를 가지고 나이를 먹고 연약하지만 고린도전서 가서 보니까 지혜롭고 명예 있는 이런 사람들에게 하나님 말씀 주지 않았어요. 가난하고 없는 것들 천한 것들이 주어서 지혜로운 자를 부끄럽게 하셨다고 했는데 이 말씀 받아가지고도 우리가 여전히 그런 자리에 있다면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을 만들겠습니까? 요한 1서 가서 보니까 아노라고 하나님 앞에 형제를 사랑하지 않으면 거짓말하는 자로 하나님을 거짓말쟁이로 만들면 나도 거짓말쟁이로 나타난다는 것이잖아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여전대 헌신 예배를 들으면서 생각이 바꿔져야 되는 거예요. 마음이 바꿔지고 생각이 바꿔지면 내 행동이 바꿔집니다. 저도 잘 안 돼요. 그런데 우리가 이제 이거 바꿔줘 나가야 되는 거. 이게 우리가 변화가 돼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야지만 되는 것인데 이제 변화되지 않은 거. 하나님 나라 언제 데려가시렵니까? 하나님 어리석은 자리에 우리가 들어가지 말아야지만 되는 겁니다. 내가 죽는 날도 내가 가는 날도 하나님 앞에 있는 것인데 그것보다도 지금 현재 있는 가운데서 내가 하나님 앞에 정말로 이런 산 소망, 이런 소망을 가지고 즐거워하라는 겁니다. 우리에게 무엇이 즐겁습니까? 옛날에 어떤 어른들이 이런 얘기 하더라고요. 아무것도 없는데 자식들을 놓고 앉아 자식들이 기뻐하는 그거 보고 웃었다는 겁니다. 돈덩어리 놓고 웃은 게 아니랍니다. 그렇게 했다고 하더라는 그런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가 앞으로는 그런 환난이 있어도 그런 가운데서도 하나님 우리 천국을 주신다고 약속했고 내가 너를 이끌어 간다고 했고 하나님께서 내가 처소를 예비하면 내가 와서 너희를 나 있는 곳에 데려가겠다고 그런 약속 다 해줬고 이제 예수라는 이름은 자기 백성을 저에서 저의 죄를 이제 건지신다 했잖아요. 그런 자들이 자기 백성을 하셨잖아요. 하나님 우리에게 수많은 말씀들을 우리에게 소망으로 주셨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마음과 생각이 바꿔지기 위해서 그 나라를 바라보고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라고 했습니다. 환난 우리 참을 수 있잖아요. 우리가 어렵고 배고플 때도 참았습니다. 근데 얼마든지 먹을 것 있고 풍부하게 주셨으니까 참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것을 참으면서 그러면서 항상 기도하는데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아뢰라고 했으니까 우리가 이런 자리에 들어가는 우리 성실교회 여전대 여전대 회장으로부터 여전대 회원들이 다 되면 변화가 될 것이고, 어떤 사람이 들어온다 해도, 우리가 성경을 배울 때 어떤 말씀을 배웠나 하면요, 성령이 충만해서 용광로 같이 불이 타는데 생나무 장작을 갖다 집어넣어도 같이 탄다고 했습니다. 예, 우리 하나님 말씀을 받아가지고 살면서 우리 이런 것이 우리 마음이 하나가 안 되고 사랑으로 서로가 하나가 안 된다면 우리는 혼자 니팔 들고 이런 자리에 우리가 들어갈 수밖에 없는 것이잖아요. 그러니까 보니까 성도들이 서로 즐거워하면서 서로 나눠주고 이렇게 하면 하나님이 이런 사랑을 우리에게 다시 더 많은 것을 주실 것을 오늘 여기 로마서에 주시는 말씀입니다. 제가 입술이 뻣뻣해서 이 말씀을 다 전하지 못해 좀 때로는 안타까울 때 많이 있지만 때가 되면 하나님 또 열어주시겠죠. 때 또 하나님이 그것도 열어서 하나님이 잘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해 줄 때가 있을 거 아닙니까? 이런 것을 우리가 소망을 가지고 살아야지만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니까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하며 했습니다. 그래 난 지난주에 목사님들이 그러더라고. 새로운 사람이 오면 무엇을 해야 되냐 하니까 나는 몰라서 쩔쩔맸는데 자꾸 나눠주라는 거예요. 자꾸 먹을 것을 주라는 거. 맞아요. 우리 풍성하게 얼마든지 있잖아요. 나눠주면 먹은 사람이 모르게끔 돼 있는 거예요. 그런 것처럼 이런 자리에 들어가라고 말씀했습니다. 아브라함은요, 부지 중에 그 의인이 10명, 50명에서 10명까지 내려갔잖아요. 그런 가운데 있는데도 손님을 대접하고 그 복을 받아서 그 소돔 고모라 성이 멸망받을 때 구원받은 거 아닙니까? 그처럼 우리도 하나님 앞에 이렇게 나가다 보면 하나님이 앞으로 오는 환난이나 이런 거 두려운 게 아니에요. 우리는 그걸 알고 들어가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이 약속해 주었고 지켜주겠다고, 내 자손까지도 보호해 주겠다고, 자손 천대까지 보호해 주겠다고 이 약속해 주었는데 내 생각 때문에 우리가 근심하면서 이날까지 하나님 앞에 자꾸 말을 하니까 하나님이 <laughs> 사람을 말하면 귀가 따갑지 않았겠어요? 이제 우리가 그런 자리에 들어가지 말고 좀 더 소망적이고 좀 더 희망을 가지고 좀 더 우리가 넓은 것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앞에 늘 기도하는 자리에 우리가 들어가야지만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너희를 핍박하는 자를 축복하라, 축복하고 저주하지 마라. 이런 자리에 들어가면 우리 핍박자 얼마든지 축복할 수 있어요. 이전에 몰라가지고는 좁아가지고 나를 축복하고 네가 나한테 그랬어 하면서 우리가 서로 싸우고 이제 저주하고 했지만 이게 아니고 이렇게 하나님이 주시는 사랑을 가지고 우리가 나가다 보면 핍박자가도 얼마든지 축복해 줄 수 있고 감사 줄 수 있는 사랑이 나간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이거 우리에게 주시려고 하나님이 이 말씀 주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축복하고 저주하지 말라. 여기 보니까 그래서 15절에 즐거워하는 자들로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로 함께 울라. 같이 동고동락하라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서 서로 마음을 같이 하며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했으면 남을 다스리려고 하면 서로 괴로운 거예요.
남을 다스리려고 하면 내가 예수님이 그랬잖아요. 나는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섬기러 왔다고. 그러면서 친히 제자들의 발을 씻겨줬어요. 내가 너희 발을 씻기는 이유를 너희가 알겠느냐 하며 씻겨준 것처럼 우리 여정대 회장 옳다 우리 회원들이 저부터도 그런 자리에 들어가는 그런 능력이 있는 사람들로 하나님이 세워줄 것을 약속해 주었습니다. 그러면서 높은 데 마음을 두지 말고 도리어 낮은 데 처하면 내가 사랑한다고 내가 낮은 자리에 들어가면요, 그 사람이 자동적으로 나를 사랑하게끔 돼 있어요. 하나님의 사랑이 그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렇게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처하며 스스로 지낸 채 말라고, 잘난 체 하지 말고. 우리 얼마나 잘난 체 했습니까? 저 잘난 체 많이 했거든요. 저 말씀도 모르는 것들이 하면서 그랬는데 그게 얼마만큼의 내가 위험한 자리에 있었다는 거, 그것을 이제 깨달아 보니까 참 하나님 앞에 죄송하고 부끄러운 것밖에 없습니다. 그렇지만 이날까지 하고 온 습관이 우리에게 항상 묻어난다는 거. 그래서 내가 그런 습관이 묻어났을지라도 그 부끄러워하고 어떡하지, 내 잘못해서 어떡하지 이렇게 하지 말고 툭툭 털고 다시 사랑으로 나가게 되면 하나님의 사랑을 덧입혀 줄 것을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서야지만 되겠습니다. 아무에게도 악으로 악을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마라. 하나님이 디도서 가서 보니까 선한 일을 행하기 위해서 하나님 우리를 세웠다고 했는데, 이건 말로는 선한 일을 한다고 하면서 말씀 말씀하면서 입에서 턱 튀어나오는 것은 미워하는 마음, 또 뭐나 조롱하는 마음, 뭐 이런 마음이 나오면 이제 안 되겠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우리가 알고 나가면 스랍의 불을 보내주신다고 했습니다. 우리 이런 말씀을 다 우리에게 받침을 주었겠습니까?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마라. 마태복음 5장에 가서 보니까 너를 이제 핍박하는 자를 축복기도 하고 원수를 사랑하고 나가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아들이 된다고 말씀이 났습니다. 이거 아들이 되면 상속권을 우리에게 준 거 아닙니까? 그런 말씀 우리가 받아가지고 살면서도 그 자리에 들어가지 못했다는 거, 바라만 보고 있었다는 거, 이날까지 하나님의 말씀 우리가 알면서도 기도해서 하나님 다 주셨는데도 몰라가지고 바라만 보고 있었다는 거. 이제 우리가 그런 자리에서 벗어나서 한 걸음 내디디니까 요단강이 갈라졌고, 한 걸음 내디니까 뭐나요 그 갈라졌잖아요. 홍해가 갈라졌잖아요. 그것처럼 하나님 앞에 우리가 이런 말씀을 가지고 소망을 가지고 나가다 보면 하나님 우리 앞에 있는 장애물을 거두어 주실 것을 믿고 우리가 이런 자리에 들어가기를 연습하는 자리에 들어가야지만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18절 보니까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으로도 뭐로 평화하라 하겠습니다. 예수님과 하나님과 우리 인생과 하나님 사이에는 큰 구렁도 있었고 큰 담이 놓여 있었는데 예수님이 오셔서 화목제물로 그 담을 헐어주셨잖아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잖아요. 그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면서 화목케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다고 했습니다. 고린도전서 가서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화목케 하는 말씀을 전해 말씀을 전하면서도 뭔 말하면 속이 좁아가지고 이제 우리가 그렇게 하지 말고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모든 사람으로 평화라고 하시는 말씀에 화목제물로 주셨던 그 예수님을 따라가는 그 길을 우리가 바라보고 예수님이 어떻게 할 때 화목제물이 되었고 어떻게 할 때 원수 되었던 사람을 사랑으로 했던 우리 성경을 많이 배웠습니다. 이런 말씀해 놨습니다. 19절에 보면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진노하심에 맡기라. 아멘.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니라. 아멘. 시편에 가서 보니까요, 다 우리 앞서간 선진들이 사도들이 하나님 앞에 원수 다 갚아달라는 기도 다 했어요. 해놨어요. 원수 갚아달라 말할 일이 없고 하나님이 사랑하고 용서하라고 하셨으니까 사랑하고 용서하는 자리에 들어가기를 힘쓰고 애쓰는 자리에 들어가야지만 됩니다. 저도 여기서 이 말씀을 하나님 주셔서 말씀을 전하지만 저도 이 자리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힘과 수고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내가 무슨 일을 하려면 힘과 수고 없이 그냥 공중에서 뚝 떨어지는 거 아니잖아요. 하나님 앞으로 우리가 이 말씀을 받을 때 하나님이 그냥 공중에서 뚝 떨어져 준 거 아닙니다. 내가 이 말씀 받기까지 힘과 수고를 했던 것처럼 내가 이제 바꿔주기 위해서 힘과 수고를 다하는 자리에 들어갈 때 하나님이 우리를 넉넉히 갚아주시고 사랑하셔서 이 자리에 얼마든지 들어갈 수 있게 해주시고 어떤 사람을 만나든 예수를 믿는 사람이고 안 믿는 사람이고 하여튼 만나면은 사랑이 나갈 수 있고 용서가 나갈 수 있고 이제 허물을 덮은 자리에 나갈 수 있는 관용이 나갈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을 세우기 위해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역사하는 믿음을 가지라고 다시 한번 우리에게 권면해 주시는 귀한 말씀이 됩니다. 그래서 내가 원수 갚을 일 없어요. 그런데 원수 갚아지나요? 원수를 갚으려 하니까 원수에 원수가 자꾸 생겼잖아요. 그런 자리에 들어가지 말라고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20절 보니까 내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우라. 그리함으로 내가 수보를 머리에 쌓아놓으리라. 자꾸 주라는 거예요. 자꾸. 사도행전 20장에 가서 보니까 어떤 말씀이냐면 사도 바울이 그때 당시에 이제 마지막으로 그때 당시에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 뭐라고 말했냐면 받는 것보다 주는 것이 복이 있다 하여야 함을 잊어버리지 말라고 그 말씀 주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내가 육신의 것으로 심고 영의 것으로 하나님 앞에 받는 것, 내가 땅의 것으로 심으면 하나님이 위의 것을 입혀준다는 것, 우리가 이 성경을 많이 배웠습니다. 이런 자리에 들어가서 하나님이 이런 자리에 먹이 원수에게 실컷 먹여놓으면 실컷 얻어먹고 가서 욕할 사람이 없어요. 그러면 욕하는 사람이 몇 명이 있겠지만 배불리 먹여놓으면, 나를 괴롭히는 사람에게 배불리 먹여놓으면 입을 막는 거죠. 결론은 막아놓으면 그 사람이 그거 먹고 가서 절대로 나쁜 소리 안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런 것을 알고 행하는 자리에 들어가서 하나님이 우리를 얼만큼 사랑하셨다는 것, 사랑을 입은 자들, 우리 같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입은 자들이 되었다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아멘. 이렇게 살면 우리가 악에 절대 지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선한 행실을 하게 되면 그 선한 행실로 해서 악을 이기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 로마서에 말씀을 주시면서 저 요즘에 말씀을 받으면서 앞서 목사님들이 나한테 이렇다 이렇다 해가 나 그 고민을 너무 됐어요. 나 두려웠어요. 아무것도 어떻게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노트를 써보고 종이에다 써보고 찾아보고 했는데 아닌 거예요. 이거 이래도 안 되고 저래도 안 되고 하나님 모르겠습니다. 하나님 알아서 해주시고 하나님 내 입으로 하나님 말씀은 전할 수 있고 하나님 말씀은 전달할 수 있게 해주셔야 하고 신자리가 바로 이 자리입니다. 여러분, 저는 다 행하고 여러분에게 하라는 것이 아니거든요. 우리 그렇게 살자고. 하나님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셨다는 거, 내가 기도하는 기도를 들어줬다는 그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 되시는 하나님, 죽을 권세도 있고 살릴 권세도 있는 하나님 앞에 내가 기도하는 거 그 하나님이 들어주신다는 거, 이게 얼마만큼 큰 사랑입니까? 이 사랑을 받아가지고 우리가 몰랐다는 거예요. 왜냐면 우리가 이 사랑을 나타내고 살다가 우리가 얼마를 살지는 우리 사는 이 땅에 사는 시간을 우리가 알지 못하지만 이 사랑을 최선을 다해서 나타내고 살다가 하나님 오락이고를 다 내던지고 가야 되잖아요. 그 일이 이루기 전에 하나님이 나에게 이거 알게 하신 이 사랑을 마음껏 전달이 안 될 때는 기도하고 살다가 하나님께서 오라 하시는 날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하고 주님 만나는 자리에 우리 들어가야지만 되겠습니다. 돈 벌어가지고 저 돈 벌 수 없거든. 돈 벌어가지고 자식들 남겨주려고 그런 어리석은 생각에서 이제는 아예 벗어나가지고 있으면 나눠주고 원수를 먹으라 했잖아요. 먹이면 악한 자를 우리가 손으로 이긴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오늘 로마서에 주시는 말씀이 어마어마한 큰 축복의 말씀인데 입에 뻣뻣해서 하나님 앞에 이렇게 말씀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그 앞절에 가서 보니까 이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받은 은사가 각각 다르니 혹 예언이면 믿음의 분수대로, 혹 섬기는 일이면 섬기는 일로, 혹 가르치는 자면 가르치는 일로, 혹 권위하는 자면 권위하는 일로, 구제하는 자는 성실함으로, 다스리자는 부지런함으로, 긍휼을 베푸는 자는 즐거움으로 할 것이니라고 말씀이 났습니다. 그래서 우리 여전도 회원들이 나 없어서 못한다고 하지 마세요. 내가 하려고 하니까 고린도후서 가서 보니까, 고린도후서 9장에 가서 보니까 심으려고 하는 자의 씨와 이제 양식을 주셨더라고요. 하나님이 주시면 심을 수 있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 하나를 심으면 하나님 두 개를 주신 거 우리 알았잖아요. 이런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전하고 전파하고 그 사랑 잊고 살다가 우리 약속해 놓으신 그날에 우리 모두가 다 넉넉히 들어가고 또 나가서 자손 만대까지 영원한 나라에 들어가기를 우리가 기도 많이 했잖아요. 그 기도가 하나님이 분명히 이루어주실 것을 믿고 확신하는 가운데 살다가 영원한 나라에서 하나님이 오라 하면 그 나라에 들어가서 주와 더불어 영원히 먹고 마시는 귀한 자리에 들어가시기를 우리 여전도 회장으로부터 회원들이 다 되시기를, 또 나가서 이 말씀을 받고 영혼을 사모하고 영생 얻기를 사모하는 모든 자들이 동일한 은혜가 하나님 앞에 이루어 주실 것을 믿고 나는 귀한 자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